배그에서는 길바닥에서 흔하게 굴러다니는 구 밀리미터 권총탄, 이 녀석은 원더나인이라는 범상치 않은 별명으로 불리는 총알인데요. 뭐가 놀라웠길래 이런 별명이 붙었을까요? 처음 구 밀리미터 권총탄에 대해 미국인들은 그다지 호의적이진 않았습니다. 당시만 해도 미국 총기 시장은 화끈한 사십오 구경이나 신뢰성이 높고 고위력의 탄을 사용하기 용이한 리볼버가 지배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유명 총기 칼럼니스트 로버트 시맥이 구 밀리미터 파라벨룸 탄을 두고 원더나인이라 부르며 판도가 바뀝니다. 사십오 구경보다 반동은 적고 이 총알을 사용하는 혁신적인 유럽산 권총들은 고결 탄창으로 장탄수를 기존의 두 배가 넘는 열다섯 발 이상으로 획기적으로 늘었으며 반응성 좋은 더블 액션 구조로 한 방이 다소 약하더라도 빠른 사격과 놀라운 장탄수로 충분한 화력이 나왔던 것이죠. 게다가 안정적인 구조로 오발 사고를 걱정하던 경찰 수뇌부에게 리볼버 수준의 안정성을 보장했기 때문에 점차 기존 권총들의 자리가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결국 천구백팔십오 년 미군조차 칠십여 년간 사용되던 엠 일구일일을 버리고 베레타를 정식으로 채택하며 구 밀리미터 권총탄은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를 잡으며 원더나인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현대 권총의 완벽한 표준 규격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